이거는 원래 저 wing body나 탑차용인데 너는 그냥 이거 달아.
기가 막히네. 예, 그러니까. 그래요, 좋지.
긴 거 이렇게 이렇게 긴 거는 필요 없어. 이거는 이 정도면 충분해.
그러니까 긴 거 필요 없죠. 아, 이 정도 넓, 넓이가 어마무시한데?
어. 어.
이만한 게 원래 시중에 지금 나와요?
스텝은 없지, 이런 스텝은.
야, 그럼 좁은 거보다 넓은 게 더 비싸잖아.
어. 넓고 좁은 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다 알루미늄 가공한 거잖아.
예, 예.
아까 거랑 비슷한 거잖아.
어, 예, 예.
느낌이.
그렇지. 이렇게 세트네.
후잉 아저씨랑.
그럼 이게 중고나라에 팔면 더 비싸게 받겠네. <laughs>
그러지 말고.
아, 이거 때리겠다. <laughs> 예, 예.
이거
야, 씨, 오늘,
야, 네가 선물 가져왔는데 형이 이 정도는 해줘야지.
오늘 너무 많이 받아가는데? 와, 씨.
에이구.
아니, 선물을 자주 들고 와야 되겠네. 어.
아니야, 그만해 이제.
자! 어, 딱 떨어지는 거 봐. 자, 본의 아니게 지금 선물 드리러 왔다가 선물 받아가고 있습니다. 요즘 누가 여기, 누가 이거 열고 올라갑니까? 이거 얇은 거 말고 올라갑니까? 눈 오는데 미끄러운데. 좀 넓은 거, 튼튼한 거 좀 쓰시고. 아, 근데 진짜 발이 편하다, 이거. 어? 이렇게 앉아서 쉬어도 되겠는데?
그 미끄럼 방지도 있어 또.
예. 기가 막히는구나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장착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말씀드렸듯이 추첨 해가지고 한 분에게 포터, 봉고 양쪽으로, 양쪽 맞죠? 한쪽인가?
양쪽 하던가.
<laughs> 양쪽에 합니다. 양쪽. 양쪽 설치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만나요.